네, 데이트.
아, 정숙 씨 옷 이쁜 거.
키 오래 기다렸죠? 미안, 미안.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 뭐 늘 비슷해요. 6시 반?
진짜?
네. 한번 뛰고 커피 한 잔 하고.
대박. 어제는 데이트 많이 했잖아요.
아, 맞아요.
어땠어요?
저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순자 씨한테서는 막 엄청 이성적으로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영숙 씨 데이트도 좋았죠. 영숙 씨 데이트, 영숙 씨 막 블링 블링하고 항상 장난치기 좋아하는 그런 특유 그 나이대에서 느낄, 그 나이대 다 그런 건 아닐 텐데 그러면서도
그렇진 않지만 싱그러움은 있죠.
네, 그러면서도 되게 부모님하고의 관계도 되게 친숙하고 친밀하게 유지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 보였고 그래요. 영숙 씨는 좀 이성적인 매력도 좀 있는 것 같고 순자 씨랑 이렇게 네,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둘이 데이트를 했으니까 사실.
다르게
자, 그럼 정숙 씨가 이제 어떻게 또 대화를 또 항상 말을 걸고 하시니까
그치, 풀어가야 돼요. 좋게.
뭐 하러 갔을까 아침부터?
뭐 브런치 느낌 아닐까요?
아, 카페?
아침 잘 챙겨 먹어요? 평소에?
아니요. 거의 뭐 주스나 진짜 배고플 때 뭐 바나나, 계란 뭐 이런 정도?
그것만 먹는다고요?
거의.
빵 같은, 저는 당연히 빵이나 뭐 그런 계란.
빵 잘 안 먹어요. 아침을 먹으면 먹었지. 밥.
밥. 저는 아침 밥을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거의 빵 챙겨 먹고. 날도 먹고. 먹고.
그래서 옥수님이 얘기했구나.
아, 그때 그 장면에서.
그때 좀 빈정상했어 사실.
그래 보였어요.
왜 거기서 우리 둘이 데이트 나가려고 하는 그 장소에서 닝 이러고 저녁엔 에이 이러고 좀 별로였어.
맞아. 그때
되게 좋아하던데 광수님?
제가 거기서 맞장구 치지 말았어야 되는데.
기분 별로였어.
아니, 저는 그 라임을 맞춰준 거죠.
그러니까 라임 맞.
이래서 제가 지금은 저녁이니까 이분이 이거 해주기는 했는데.
아니요, 뭐 근데 지난 일이니까.
지난 일이니까 하니까 되게 오래 지난 느낌 드는데 며칠.
이틀 지났나?
그러니까 이틀인가? 아, 그죠, 그죠.
이틀.
이틀. 아.
오늘 뭐가 많이 바뀐다 그러는데 재밌겠다.
9시 반? 아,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
와.
어떡해.
와.
걱정돼.
아, 짜증나, 씨. 아, 왜? 와, 완전 확 갔어.
저 진짜야, 진짜.
진짜야.
저 진짜야.
진짜야.
아, 미치겠네. 아, 뭐야.
진짜 누군가한테 빠졌을 때 나오는 마음의 소리야.
맞아.
광수, 나 상담 한번 해줘. 광수 씨. 너무 궁금해. 어떻게 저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
와.
아, 대단하네.
9시 반? 아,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
아, 예, 갔구나. 모르고 있었다.
궁금해. 정말 시간이 느리게 가네요. 6기 봤어요? 6기?
다 봤죠.
응. 거기서 그 씬 알죠? 그 영자랑 영호랑 데이트하고 왔는데 영호가 옥순이랑 2시간 동안 얘기하러 나간 동안 영자가 마음이 졸였잖아요. 그때 자막이 뭐 남자의 시간은 화살처럼 흘러가고 여자의 시간은 뭐 길었던 막 그런 자막이 있었어요.
맞아.
전 그게 엄청 인상적이었거든요. 아니 왜 저렇게 2시간 얘기한 것 같고 그랬는데 너무 길어.
진짜?
어제 얘기한 2시간
와, 나 공감이 안 간다. 어? 공감이 진짜 안 간다.
어제 얘기한 2시간 엄청 짧았는데 정말 화살처럼 흘러갔는데 여자의 시간은
아이고, 참.
<laughs> 너무 느리다.
그분이 저렇게 자기 마음 표현 확실하게 하는 분이네.
와.
빠지면 자기가 한 말대로 지금 가고 있는 사람이었어.
딸기 안에 있는 건 리코타 치즈예요.
우와.
같이 얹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래서 막 옥순한테 관심은 이제 거의 없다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지금은 어때요?
사실은 어제 옥순 씨랑 저녁에 이야기를 했었고.
얘기했다면서요? 옥순님 말로는 오해를 풀 수 있는 시간이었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건 어느 정도 맞는 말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성적인 매력도 좀 있기도 하고. 근데 저도 이제 한 방향으로 확실히 좀 정해서 최종 선택에 임하려고 해요.
그 광수님이 옥순님하고 뭔가 계속 일이 있었었는데.
그렇지. 다 누가 다 느끼죠.
타이밍적으로 둘이 계속 뭔가 안 맞아서 둘 다 서로 멘탈이 나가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계속 흔들려 하는 것 같은 모습이 저한테 조금 비춰져서 그런 것들이 조금 확신이 들지 않는 것 같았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옥순님도 학벌 봐요.
학벌? 왜 갑자기 학벌?
왜 영철님이 학벌 본대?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어제 저녁에
아, 서운한 일 있었다 그랬잖아.
뭔가
그게 뭐였어?
어? 우리의 안전자산.
뭐가 있었나?
뭐가?
요즘에 안전자산은 없어요.
그거를 없잖아 염두하고 있었나? 생각을 신경이 쓰이나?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솔직히 나라고 뭐 장거리가 그렇게 부담 없겠어? 부담 있지만 나는 내 눈에 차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나도.
나는 뭐 어디 하나가 뭔가 딱히 그렇게 원하지도 않았는데.
아, 눈이 높아, 내가 눈이.
아.
바라는 게 많아.
바라는 게 많아요?
뭐 외모도 돼야 되고.
어?
외모도 돼야 되고, 몸매도 돼야 되고, 성격도 좋아야 되고, 배려심도 있어야 되고, 옷도 잘 입어야 되고, 세련돼야 되고, 뭐 애기도 좋아야 되고.
어. 응.
근데 되게 조건 많은데 지금 다 되잖아.
그러니까 나는 까다로운데 너가 부합하다.
그런 거 같아요? 아, 그래?
널 좋아한다.
아니, 스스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맞아요.
응, 맞잖아. 들으면서 전혀 뭐 이거 뭐 아닌데 하는 거 <laughs> 내가 다 표정을 읽고 있는데 뭐. 반면에 또 내가 좀 덜 보는 것도 좀 없잖아 있어.
뭐?
뭐 예를 들면 뭐 내가 뭐 학벌이나
응.
뭐 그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응.
그랬으면 뭐 또 다른 상황이 될 수도 있었을 거고.
아, 학벌이 걸렸구나 여기서.
영철이 막 법학과 나왔다고 하고 동기들이
아, 연대 나왔구나.
그러니까.
영자 씨는 대학 진입을 안 하고 바로 그냥 이 예, 예, 사회로 오셨으니까.
맞아요. 취업전선으로 갔죠.
나와는 다른 사람인가?
왜 다른 사람이야? 같은 월급쟁이 똑같은데. 월급쟁이가 뭐 다른 게 있어?
내가 이성을 만났을 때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영자님 당당하니까 그게 왜 중요해? 나 잘났는데.
그래서 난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나 오산에 집도 있고 이 나이에 차도 있고.
근데 딱 그거를 딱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은 뭔가 그거를 없잖아 머릿속에 좀 있었나?
조금 속상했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영지 씨는 그런 의도가 아닌데 듣는 사람은 또 다르게 들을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거예요.
내가 학벌을 따졌으면 딴 사람의 눈이 갔을 수도 있잖아 라고 들리는 거 아니에요.
공부도 잘하고 되게 똑똑하시고 하니까 그 부분을 고려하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또 그날 밤에 같이 겹치게 되더라고요.
아, 그게 이제 오해다. 이건 오해.
아, 많이 저를 뭐 좋아하긴 하겠지만은 그 부분도 없지 않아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럼 나와 맞진 않으니까 제가 거기에 부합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대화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서 좀 기다리고 있었죠.
그걸 생각하게 된 거예요?
네.
처음으로?
네. 처음으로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전혀 한 번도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이었어가지고 진짜 되게 저는 30년 인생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대화를 해야 돼요. 다시 한번 2차전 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은 아니었을 텐데.
네. 2차전 대화해야 됩니다.
해봐야겠다.
배고프진 않아요?
네.
잠은 잘 잤어요?
네. 조금.
잘 못 잤어?
네.
왜?
시간도 늦었었기도 하고.
아, 뭔가 저번 데이트보다 뭔가 처져 있어.
분위기가 좀 다르지.
잠 못 잔 건 뭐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아, 네.
영철이 느낄 거예요. 아, 지금 뭔가
이상하다.
아, 다리야. 아, 허벅지 왜 이렇게 아프지?
노란색 잘 어울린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날이야. 두둥.
두둥.
어때요?
처음부터 좋았고 지금도 좋고. <laughs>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그건 좀 아쉬워. 또 여기 공간에서 이렇게 좀 약간 현실과 좀 동떨어진 <laughs> 약간 이런 솔로나라라는 곳에서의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약간 좀 이제 제한돼 있다는 게 아쉬운 것도 있고. 약간 한편으로 나는 좀 너무 내가 영자님한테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해볼 시간도 없어서 좀 덜 친해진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좀 난 다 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있어서.
그래서 내가 두루두루 만나라 했잖아요.
<laughs> 아쉽다는 거지 후회는 없고.
그렇지. 후회하면 안 되죠.
안 찍어? 아침에?
네네. 자.
뭐야?
이거 쓴다고 잠을 잘 못 자고요? <laughs>
그래, 난 글로 쓰는 거 좋더라. 어, 뭐야? 뭐야, 거꾸로 쓰는 거야?
우와.
우와.
오. 오. <laughs> 오. 지금 봐야 나중에 봐요?
상관없어요. 보고 싶을 때 봐요.
그래. 좀 이따 봐야겠다.
보고 싶을 때 봐요.
고맙습니다. 진짜 다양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요?
약간 본인이 의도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의도하진 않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인데.
약간 그런 다양한 매력을 이렇게 표현하는 의상에서도 그게 느껴지고 뭔가 행동에서도 느껴지고.
영자는 약간 좀 터프한데 되게 매력 있어.
그래서 진짜 감당할 수 있는 분이 잘 없겠다.
그치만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
그치.
이거는 장담할 수
아니, 진가를 알아보는 사람은 진짜 영자님한테 빠질 수밖에 없다. 안목이 있는 사람들은.
그거는 자신 있어요.
그냥 칭찬 계속 밀어버리면 괜찮잖아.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좀 하고.
영철은 그냥 계속 칭찬 푸시하면은 저쪽은 커플 확정이야.
맞아.
그죠? 그런 느낌이야 왠지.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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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